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오늘은 먼저 중앙선관위가 지난 3구 대선 당시 상당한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사전투표 과정에서의 소위 소쿠리 투표 논란 등과 관련해 감사원의 자료 요청을 거부했다는 사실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조국 전 법무장관 부인인 정경심 씨가 형집행정지를 신청했으나 검찰에 의해 불허됐다는 소식과 문재인 전 대통령의 아들 문준용 씨가 심재철 전 의원과 하태경 의원을 상대로 지난 2018년 냈던 명예훼손 관련 소송 손배소에서 패소했다는 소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관위와 감사원과의 관계에 관한 뉴스입니다. 이 뉴스는 오늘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로 처음 공개한 내용입니다. 중앙일보는 18일 오후 인터넷판을 통해서 중앙선관위가 지난 대선 당시 소쿠리 투표 논란을 부른 확진자 사전투표 관리 부실 의혹과 관련해 감사원의 선거 업무 자료 요청을 거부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선관위는 지난 12일 감사원에 선관위는 헌법상 독립기구로 감사원의 직무감찰 대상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중앙선관위원장 명의의 정식 공문으로 보냈다고 했습니다. 즉 감사원의 회계감사는 받겠지만 선관위의 선거와 관련한 직무감찰은 받지 않겠다는 것이 선관위의 입장입니다. 이와 관련해 선관위 고위관계자는 선관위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보장하는 차원에서 과거에도 직무감찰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번 역시 예외가 될 수 없다면서 대선관리 잘못은 통감하지만 자료 요구와 관계자 조사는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독립성, 중립성 운운하는 자체가 여러분 코미디가 아닙니까? 문재인 정권 당시 조해주 중앙선관위 상임위원이 어떤 행태를 보였는지, 또 조해주의 전력이 어떤 전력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지난 2020년 4.15 총선 때 중앙선관위원장이었던 권순일, 또 지난 대선 당시 중앙선관위원장이었던 노정희가 각각 어떻게 처신하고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기억하는 국민들 입장에서 중앙선관위가 독립성과 중립성 운운하는 그런 참 코미디라고밖에 할 수 없죠. 지난 문재인 정권 당시 각종 선거관리에서 중앙선관위가 얼마나 편파적으로 행동했는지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는 국민들 입장에서 중앙선관위가 지금 지켜야 할 독립성과 중립성이 도대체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선관위의 이 같은 입장에 대해서 감사원은 지난 6월부터 지금 예비감사를 진행해온 상황입니다만은 공식 대응은 자제하면서도 내부적으로는 이번 자료 제출 거부에 대한 검찰 고발도 배제하지 않겠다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감사원은 지난 4월 선관위가 소쿠리 투표와 관련해 자체적으로 소위 진상조사를 해 발간한 보고서를 토대로 대선 업무 자료를 요청했는데 지금 선관위는 그 자료 요청을 거부한 것입니다. 감사원은 선관위의 자체 조사에도 불구하고 대선 준비와 관련한 각종 보고 문건과 선거관리 실태 및 관계자에 대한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지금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감사원과 선관위 사이에 정면으로 법 해석도 다르고 첨예한 견해차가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감사원은 선관위가 법원이나 헌법재판소와 달리 감사원의 직무감찰 대상에 포함된다고 보는 입장인 반면 선관위는 감사원의 직무감찰 대상에서 자신들 선관위는 제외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감사원 관계자는 이번 감사에선 회계감사뿐 아니라 선거관리 사무 전반에 대해 신속하고 강도 높은 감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관위와 감사원의 갈등은 지난 3월 대선 직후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감사원이 인수위에 국민적 공분을 낳았던 대선 당시 이른바 소쿠리 투표 등 각종 선거관리 문제와 관련해서 직무감찰 계획을 보고하자 선관위는 선관위 직무수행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면서 반발했습니다. 감사원과 선관위가 직무감찰 문제를 둘러싸고 충돌하는 것은 법적인 애매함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현재 헌법 제97조는 감사원의 감사 범위를 행정기관 및 그 공무원의 직무라고 규정하면서 소위 헌법기관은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원법 24조 3항에는 감사원 직무감찰의 제외 대상에는 국회와 법원, 헌법재판소 소속 공무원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선관위는 자신들이 헌법기관이기 때문에 헌법에 따라서 행정기관에 대해 이루어지는 감사원의 직무감찰은 받을 수 없다고 주장하는 반면 감사원은 감사원법에 명백히 제외 대상에는 국회와 법원, 헌법재판소 공무원만 명시되어 있는 만큼 선관위도 당연히 감사원의 직무감찰을 받아야 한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아예 선관위 편을 노골적으로 들면서 감사원의 직무감찰 범위에 선관위 소속 공무원을 제외하는 법안을 발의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것만 보더라도 선관위가 과연 어느 편에 서서 주로 선거관리를 해왔는지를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반면 윤석열 정부의 집권여당인 국민의힘에서는 선관위에 대한 철저한 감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지난 7월 원내대책회의에서 선관위가 이제 와서 중립성 침해를 이유로 감사원의 감사에 반발한들 국민적 동의를 얻기 어렵다면서 선관위는 선거관리 하나 제대로 하지 못해 국민의 소중한 주권을 소쿠리와 쓰레기 봉투, 라면 박스에 담았다고 비판했습니다. 선관위 문제와 관련해서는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감사원의 직무감찰 외에도 반드시 개혁해야 할 부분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우선 지금 가장 심각한 문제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 선관위원장을 현직 판사들이 겸직하고 있는 구조, 즉 중앙선관위원장은 대법원의 대법관 중에 한 명이, 또 각 지방선관위원장은 각 지역의 부장판사들이 겸직하고 있는 이 구조를 반드시 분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관위와 법원이 이렇게 한통속이 되다 보니까 제대로 선관위에 대한 효율적인 재판이 어렵다는 비판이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관위가 문제가 돼서 이번 4.15 총선 선거무효소송처럼 재판에 넘어갈 경우에 바로 피고가 선관위인데 그 선관위의 위원장들이 다 현직 판사이기 때문에 재판을 맡고 있는 판사들과는 바로 동료가 되는, 그러니까 제대로 균형이 잡힌 공정한 재판이 되기 어렵다는 비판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또 선관위의 권한이 지나치게 비대하다는 그런 비판도 많습니다. 단순히 선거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사실상 지금 사법경찰권까지 주어져서 최근 몇 차례 선거에서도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으면 걸핏하면 고발하고 하는 그런 일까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도 선거관리 과정에서 선관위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 처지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 선관위에 비해서도 지금 대한민국 선관위는 지나치게 권한은 비대하고 책임은 지지 않는, 또 제대로 견제는 받지 않는 이런 이상한 공룡이 되어 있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선관위에 대한 철저한 개혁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소식은 조국 부인 정경심 씨에 대한 형집행정지 신청이 불허됐다는 내용입니다. 자녀 입시 비리 등의 혐의로 징역 4년의 실형이 확정돼 복역 중인 조국 전 법무장관의 부인 정경심 씨가 건강상 사유를 이유로 형집행정지 신청을 했지만 검찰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18일 오후 박기동 중앙지검 3차장검사 주재로 형집행정지 심의위원회를 연 뒤 정경심 씨의 형집행정지를 허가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형집행정지 심의위는 정경심 씨가 제출한 자료, 또 현장 조사 결과, 그리고 의료자문위원들의 의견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현 단계에서는 형집행정지가 불가하다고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최종 결정권자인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은 이 같은 심의위의 판단 결과를 존중해서 형집행정지 불허를 결정했습니다. 현재 형사소송법은 형의 집행으로 인해 현재의 건강을 해치거나 생명을 보존할 수 없을 염려가 있을 때, 연령이 70세 이상일 때, 임신 6개월 이상일 때, 노령의 직계존속이나 유년의 직계비속을 보호할 사람이 없을 때 징역형의 집행을 정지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조국의 부인인 정경심 씨는 딸 조민의 허위 스펙 의혹과 사모펀드 관련 혐의로 지난 1월 대법원에서 징역 4년의 실형이 확정돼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입니다. 정경심 측은 이달 1일 디스크 파열 및 협착, 하지마비에 대한 신속한 수술 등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면서 서울중앙지검에 형집행정지를 신청했습니다. 정경심은 또 재판 과정에서도 여러 차례 건강 문제를 호소하면서 2020년 1월과 올해 1월 두 차례 재판부에 보석을 신청했지만 증거인멸 우려 등을 이유로 보석이 불허된 바가 있습니다. 정경심은 또 현재 복역 중인 건과 별도로 아들의 생활기록부를 허위로 기재하고 인턴증명서를 허위로 발급받은 혐의 등으로 남편인 조국과 함께 서울중앙지법에서 1심 재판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마지막 소식은 문준용 관련 뉴스입니다. 문재인의 아들 문준용이 심재철 전 의원과 하태경 현 의원을 상대로 제기한 명예훼손 및 인격권 침해 손해배상 소송에서 패소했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민사합의 15부는 18일 오후 문준용이 심재철, 하태경에 대해 각각 8천만 원을 청구한 손해배상 소송에 대해 원고, 즉 문준용의 청구를 기각함으로써 문준용의 패소가 결정됐습니다.
문준용은 지난 2017년 대선 과정에서 자신이 과거 한국고용정보원에 특혜 채용됐다는 의혹을 제기한 심재철, 하태경에 대해 2018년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손해배상 청구 소송으로부터 오늘 판결이 나올 때까지 4년이 걸린 셈입니다. 당시 문준용은 심재철, 하태경이 당시 발표했던 언론 보도 자료들이 허위사실로 명예훼손에 해당된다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 이번 판결로 청구가 기각되면서 문준용은 소송 비용까지 부담하게 됐습니다. 재판부는 먼저 심재철 전 의원이 2017년 발표한 보도자료가 허위사실이라고 보기 어렵다면서 문준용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당시 이 문준용이 문제를 제기한 부분은 심재철 전 의원이 2017년 발표한 자료 속 채용 전형 당시 문 씨가 원서 접수 마감일이 지난 뒤에야 졸업 예정 증명서를 발급했으며 14개월을 근무한 뒤 휴직기간을 포함한 37개월분의 퇴직금을 수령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와 관련해 재판부는 보도자료가 적시하고 있는 사실은 객관적 사실관계와 다르지 않고 원고의 졸업 예정 증명서가 사후적으로 제출된 경위 등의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피고 즉 심재철 전 의원의 논평 내지 의견 표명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재판부는 각 보도자료에서 적시한 사실이 허위라 하더라도 보도자료를 통한 의혹 제기가 현저히 상당성을 잃은 것으로 보이지 않는 점 등에 비추어 볼 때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소송에서 문준용이 허위사실이라고 주장한 하태경 의원의 보도자료는 하태경이 2017년 입수 및 발표한 문준용의 채용 최종 감사 보고서입니다. 하태경은 당시 해당 보고서 속에 담긴 인사규정 위반으로 특혜 채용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 담당자 징계 및 경고 조치하라는 내용을 들면서 문준용의 특혜 채용을 입증하는 자료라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재판부는 이와 관련해 피고 즉 하태경 의원이 해당 자료가 마치 원고 즉 문준용의 채용 비리에 대한 새로운 증거인 것처럼 표현한 부분은 있다면서도 다소 과장된 표현이 있다고 하더라도 적시된 사실 내용 전체의 취지를 살펴볼 때 중요한 부분이 객관적 사실과 합치되는 이상 허위 사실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문준용이 파슨스 스쿨 입학을 연기하지 않은 채 황제휴직을 신청했다는 내용의 하태경 보도자료와 관련해서도 원고가 파슨스 스쿨로부터 입학을 연기할 수 있다는 취지의 이메일을 받은 사실은 인정되지만 이후 입학 연기를 확정했는지 불분명한 점을 비추어 볼 때 적시 사실이 허위라고 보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문준용이 좋은 시절도 다 끝나가는 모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기억에도 생생하시겠지만 문재인 정권 당시 문준용 또 딸 문다혜 잘 나갔죠. 이제 아버지인 문재인이 대통령이란 완장을 벗은 상태에서 과연 문다혜와 문준용이 앞으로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